반갑습니다. 여유의 가치투자 TV, YBTV의 여유입니다. 오늘은 지주회사 GS입니다. 우선 GS, 이러한 계열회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소매와 에너지, 건설, 해운 등 매우 다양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주회사는 투자를 안 합니다. 아님 못합니다. 걱정이 끝이 없을 것 같거든요. 한편으론 우산장수와 집신장수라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것은 분산 투자로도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지주회사는 사업회사의 성과가 지주회사로 전달되는 과정을 일일이 알 수가 없으니 뭐 어련히 알아서 잘 반영하겠습니까만 어쨌든 투자의 보람이 없달까? 재미가 없달까요? 뭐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런 특성 때문인지 만성적 저평가에 시달리고 있죠. 그래서 매년 연초에 하는 말들이 있죠. 올해는 지주회사들 재평가 원년이다. 그 말만 벌써 수십 년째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도 얼핏 들은 것 같은데 기억. 여튼 여기에 더해 보통 사업회사들의 연결재무제표 지배주주 지분, 손익은 대부분 90%가 넘는데 지주회사의 지배주주 지분, 손익은 40에서 80% 사이에 분포합니다. 우리 주주들의 몫이 회사 전체의 재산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일반적인 사업회사보다 현저히 낮다는 뜻입니다. 왜 그런지는 아시죠? 이런 부분도 지주회사의 가치평가에 다소 애매함을 느낍니다. 왜? 그냥 지배주주 자본과 이익으로 PBR, PER, ROE 산정해서 하는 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물론 그렇게 하고 있긴 합니다만 가치평가가 단순히 장부상 자본과 이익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청산가치 개념으로 생각하는 순유동자산 NCAV나 PSR, PCR 등의 지표를 참조하는 경우도 있고 하여간 모든 계정을 일일이 지배주주 지분과 비지배로 나눠서 하지 않는 한 서로 다른 기준이 적용되어 어떤 오류가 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일일이 나눠준다 한들 그 정확성은 또 의문이겠지요. 지금부터 하는 GS 분석은 우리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것으로 상기 말씀드린 그런 오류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제 모든 분석에는 우선주와 자사주는 배제되어 있습니다. 저는 가치평가를 그 회사의 주인이 되기 위한 기업인 수금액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우선주를 배제한다. 고 말씀드리면 너무 대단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 같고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귀찮기 때문입니다. 많아봐야 보통주 10% 남짓의 의결권은 없는 단지 배당 조금 더 받는 우선주 포함하는 게 너무 별 의미 없어 보이고 특히 귀찮고요. 자사주는 나름 뚜렷한 이유가 있는 게 이거 소각 안 하면 언제 시장에 다시 풀릴지 모르기 때문에 전체 주식수에서 빼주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주주환 원책으로의 자사주 매입 따위 하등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소각만이 유의미합니다. 자, 각설하고 GS 우선 아웃라인이요. 지주회사가 뭘 서비스하는진 모르겠는데 여튼 전문 서비스업이라네요. PBR, 당연히 지배주주 지분 자본총계로 계산한 것입니다. 우선주는 배제한다고 말씀드렸죠. 이후로는 이런 언급 생략합니다. PER, 마찬가지고요. 지주회사다운 저평가입니다. 시가배당률 좋네요. 이게 EGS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PBR과 PER로 눈치채셨겠지만 가치평가에서 저평가입니다. 120에서 200%의 상승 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퀀트 상위 얼추 5% 안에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quant 중에 quant, 마법 공식의 조엘 그린블라트는 지주회사와 금융회사는 빼라고 그랬죠? 맞나? 지주회사 빼라고 했죠. 책카도 본지 오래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여기 신마법은 장기 추적조사에서 그린블라트의 마법 공식보다 더 좋은 수익률이 나온 quant입니다. GP 나누기 A는 매출총이익 나누기 총자산을 말합니다. 자, 이제 본격 재무차트 분석입니다. 우선 GS 재무차트 보실까요? 20년 코로나 때문이겠죠? 코로나의 충격을 그냥 한 해 만에 회복했습니다. GS칼텍스 올해 돈 좀 벌겠는데요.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기름값이 엄청 오르죠? 아, 죄송합니다. 남의 불행을 돈과 연관지어 생각해선 안 되겠죠. We stand with Ukraine. 이제 현금흐름표 보시겠습니다. 1415년 재무현금흐름의 플러스권, 잉여현금흐름의 마이너스권을 제외하고 별 흠잡을 데 없는 모습입니다. 21년 살짝 꺾이긴 했습니다만 자산 구성은 뭐 이렇습니다. 지주회사의 자산 구성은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 넘어가겠습니다. 비율 분석, 성장성부터 볼까요? 아, 참, 지금 보고 있는 재무차트는 모두 21년 3분기까지 실적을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위 차트들의 자료는 모두 20년 4분기 실적 더하기 21년 1, 2, 3분기 실적 합산 숫자이고요. 잠시 최근 21년 전체 실적 공시를 살펴보죠. 제 자료에선 영업이익 증가율이 129%인데 실제는 180%로 작년 4분기의 실적이 매우 좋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매출도 늘었네요. 역시 GS칼텍스의 한방 덕분인 듯합니다. 지금 위 공시의 당기순이익은 17조인데 제 자료의 당기순이익은 11조로서 아래 나올 가치평가는 대부분 50% 더해서 생각해야 할 듯합니다. 그냥 17조 넣고 하지 그랬냐 라고 하시면 또 엑셀식 바꿔야 되고 그리고 재무상태표 숫자 다 바꿔야 되고 좀 복잡해지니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 수익성 비율 분석입니다. ROE 대략 15%는 될 것 같고 이는 10년 커리어 하이입니다. 왜 15%냐고요? 위에 떡하니 11.7% 적혀 있는데 금방 전 말씀드렸잖아요. 50% 정도 더 보시라고. 다음 비율 분석 안정성입니다. 안 좋습니다. 지주회사의 안정성은 얼마나 좋아야 되는지 제가 기준이 없어서 이따 다른 지주회사와의 비교를 참조해 보시죠. 지주회사에서 운전자산과 감가상각비, 활동성은 중요하지 않으니 넘어가죠. 중요한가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기업의 도산위험인 Z스코어를 보겠습니다. 1.45로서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다고 나오네요. 너를 믿느니 GS를 믿겠다. 고 생각하시겠죠? 왜 이런 저렴한 수치가 나왔을까? 일단 시총이 극심한 저평가인 것 같아서 그렇고요. 둘째는 순유동자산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유동부채가 유동자산보다 커서 마이너스입니다. 첫 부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주회사는 대부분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지갑이 낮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회사들은 어떨까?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봐야죠 뭐.
한국앤컴퍼니, 대웅, LG, 효성, 한미사이언스 빼고는 대부분 한점되네요. DL, CJ, 롯데지주 등이 그렇고요. SK는 0점대네요. 와, 근데 DL이 심하게 저평가입니다. 저거 사야 되나? 너무 심한 저평가는 또 이상해서 와중에 효성 배당 수익률 무엇? 하지만 우리의 GS 배당만큼은 꿀리지 않습니다. 자, 가치지표 아까 말씀드렸듯이 PBR과 PER 정도만 정상적으로 참조 가능합니다. PBR 적정 1.3 정도의 현재 0.4, PER 적정 11의 현재 3.6 심한 저평가입니다. 다음 아주 중요한 배당입니다. 주당 배당금을 이익의 폭락에도 유지해주는 점 칭찬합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당회사 투자 가치가 충분합니다. 올해는 보통주 기준 2,000원으로 작년보다 100원 올려주었네요. 이익 폭증 대비 조금 쪼잔한 거 아닌가 싶지만 그래도 5%의 고배당입니다. 자, 이제 가치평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산정된 가치의 50% 할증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5년 ROE 평균에 가장 최근 21년 ROE에 좀 더 가중치를 두어 구한 지배주주 지분 손익 기준 ROE 11%의 적정가 12만 5천원이 나왔습니다. 현주가 대비 208% 상승 여력이 있고요. 50% 할증 시 대략 19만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 봐집니다. 2020년 ROE가 마이너스인데 평균이 좀 이상한데 하고 생각하신다면 당신은 꼼꼼하신 분, 투자에 성공하실 분입니다. 저는 평균을 구할 때 최저와 최고치는 빼서 그렇습니다. 어떻게든 특수한 상황일 때는 배제하고 기업의 가치평가를 하기 위한 노력이니 알아봐 주시고요. 자, 이제 잉여현금 흐름의 변동성만 덜하다면 S림보다 훨씬 신빙성 있는 고급진 가치평가 DCF입니다. 최근 6년 FCF 변동성이 79%로서 상장기업 전체 상위 18% 이내입니다. 16년 이후만 평가해서 그렇지 그 이전까지 감안했다면 변동성이 좀 더 커졌을 텐데 그래도 7년 전의 일까지 현재의 가치평가에 감안하는 건 좀 가혹한 것 같아 최근 6년 변동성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점선, 향후에 FCF가 지난 역사적 FCF의 흐름과 크게 어긋나지 않는다면 본 DCF 가치평가인 9만원은 믿을 수 있는 수치겠습니다. 참고로 위 현금 흐름은 21년 3분기까지의 실적입니다. 4분기 실적 발표를 감안해서 이익 기준 가치평가에는 50% 할증을 줘봤습니다만 현금 흐름은 또 장부상 이익과 다르기 때문에 할증 적용하지 않겠습니다. 요컨대 이 기업의 적정가는 보수적으로 평가해도 9만원은 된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참고사항, 현금 흐름표는 지배주주 지분과 지배주주 손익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지배주주율의 평균을 적용하여 현금 흐름 가치평가에 그 평균을 곱해서 적정가를 조정해줍니다. 요 부분요. 자, 이제 마지막 월봉로그 차트로 우리가 산정한 목표가를 보시겠습니다. GS, 현재 대략 그어놓은 17년 추세 채널 하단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까 DCF 분석상 적정가가 9만원 정도라고 했죠? 위 추세 채널의 상단이 대략 9만원 정도이네요. 현재 10년 PBR 밴드의 하단인 점도 감안.
향후 1, 2년 후 1차 목표 9만원을 목표로 보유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죠? 주가 예측은 얼마든지 틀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투자 판단은 오로지 당신의 몫이라는 거. 오늘의 가치투자 명언입니다. 관습에 반하는 길을 가라. 거의 언제나 잘 풀릴 것이다. 우리 구독자님의 높은 수준에 맞추어 이번 것 또한 영어 원어로 말씀드립니다. 잘 새기고 성공 가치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You go left. I go right.